샷 났다, 샷 났다.
됐다.
오, 너 좋았다 이거.
뭐가 비밀하는 거야? 우리가 비밀하는 거야.
나이스.
아, 뭐야.
오, 얘 쇼도바이 정면, 쇼도바이 정면.
야, 계속 기다려, 가만히 있어.
알죠, 알죠.
어디야?
근디.
녹똑똑똑똑똑똑똑똑똑똑똑똑.
녹디 가나왔어, 녹디 가나왔어. 나이스.
컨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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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컨디.
실각이 컨사이. 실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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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실각.
나 실각이야 얘?
실각.
라- 컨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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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줘.
기본캐다 기본캐 기본캐.
컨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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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컨디.
젠중 젠중 롱 젠중.
어, 나 봤나?
나 쇼딘 할게.
그래서 뭐하니?
미션 성공. 레드팀 승리.
아, 현동씨.
응?
빨리 죽고 병 죽고 보여주세요.
나 왜?
좀 병지 보고 방송 치라 그래.
나, 나 왜?
<laughs> 아, 병 죽고 봐야 되는데.
내 거, 내 거 볼 게 없다고.
병주 잘 쏘는 거 봐야 되는데.
저 새끼 쓰레기라.
<laughs>
<laughs>
나이스. 어우, 뭐야.
뭔데? <laughs> 같이 갔노?
럽샷 당했노.
같이 갔노?
어디 갔노 쟤?
같이 갔어, 같이.
아니 오야.
응.
빨리 니 할 거 없지 지금.
나 할 거 있어.
<laughs> 내 컴퓨터 껐나?
컴퓨터 켜져 있는데 왜? 컴퓨터 보고 있는데.
실각스나.
야 그것 좀 그거 같이 찾아보자.
뭐 좀 찾아봤다니까. 반, 반투명이 제일 싸다니까. 아, 제, 반투명이 제일 그
확실하나? 뭐야?
전진 둘 셋.
많이 사고.
전진 셋. 전진 셋.
아니, 쑥스 필, 쑥스.
어 진짜 확실하지?
하나,
보조무기하고 영구제로 눌러봐봐. 그리고 인기순 들어가봐.
어디 있노? 그런 게. 아 카테고리 보조무기 없나? 어 가격 그렇고 인기수.
쑥스는 필.
미션 실패. 블루팀 승리.
오, 씨, 반투명 애들 잘 안 쓰나? 요즘에? 어제 반투명 있었는데.
이건 다 러, 그거잖아.
쇼도바 쇼도바. 숏라인 숏라인.
녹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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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녹디. 녹디는 빠진 거 몰라. 일단 튕겨.
높은 가격순으로 봐봐, 그럼 아니면.
아이씨 튕겨요.
아, 현동 내가 볼게.
아, 어, 뭐, 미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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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그래서 니 혼자, 그래서 니 혼자 밖에 없어.
나 시작한 줄 몰랐어. 미안.
항상 혼자 돼.
어디야?
몰라.
컨디 하나 있었어. 컨사이.
컨디?
음.
응.
저게 제일 많이 팔리네.
컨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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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컨디.
주문 받았습니다.
컨디.
근데 그나마 제일
컨디 하나 더.
하나 더?
스나.
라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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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사 전문 분야.
아, 오케이 오케이. 라스 컨디래.
얘네 그 미니건이지, 미니건.
아, 미린 거리다.
어.
아, 요즘 왜 애들 왜 저거 많이 사냐?
브리핑 좀. 어, 컨디 나온다. 롱 나온다. 롱 나온다.
롱롱롱 너다.
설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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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필.
설대필, 설대필 삼.
음. 필 필 필 필 필. 권총한대 권총한대 권총한대.
미션 성공.
개동.
삼이.
레드팀 승리.
그 지 십팔 레인보우가 가장 많이 사네 애들이. 잘 팔리겠네. 이천구백구십 원.
게임 좋아.
하루에도 열 건 이상, 열여덟 건 이상 그거 안 되네. 거래되네.
현영이 개피다, 공개. 한 피 삼십?
우와.
뭐야?
고인의 명복을 빕니다.
피스메이커 에닉스도 잘 팔리고.
현우이 왜 자꾸 핑이 돌아 오늘?
너가 방장이야.
뭐라고?
너가 방장이야. 아, 나 포코 안 나간다.
롱 있다 하나.
어? 이게 이걸 왜 사?
하나, 하나, 하나 개피다.
컨디 하나 있다. 컨디 컨디.
공금이 개피야, 공금이.
어이씨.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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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야, 총알 나가나?
천사이 녹디. 잘 나가요.
아, 롱포 롱포. 롱 어떻게 열어야 되노?
공금이 개피야, 공금. 같이 할래, 개동이랑.
아, 나 쓰나 안 해.
뭐야, 개동.
녹디 녹디.
아, 컨사이. 아,
개동. 이글 블랙 그냥 있잖아. 이글 블랙.
쇼도 없어, 쇼도 없어.
응. 아, 나 핑 왜 이렇게 많이 도는데? 어.
정면 셋이야.
이글 블랙이 비싸고 잘 팔리네.
나 나갈까?
어, 이글 블랙. 그냥 이글 블랙.
오!
그 상점에서 사서 팔면 되겠네.
오! 녹티 점프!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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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컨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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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컨디.
왼벽 점프. 아, 아,
아, 그 사가 그냥 사가지고?
아, 현서가,
바로 하지.
미션 실패.
아.
블루팀 승리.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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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바로 해? 나 알이 없는데.
이거 근데 밀봉하는 거 있나요, 현동?
컨디잖아, 컨디.
공금 일봉 있어.
아, 그래. 그러면은 그렇게 하면 돼.
아, 근데 점막 개피였다고, 현서가. 나 그걸 글러일라 했다고.
아, 그럼 왼벽 점프 하면은 너가 완전 일 등이었는데.
어.
야, 오영 기타는 하나 찾아주면 안 돼?
뭐?
기타 연구제.
기타는 저거 좀 별론데. 기타는 할 거 없던데 나도 봤는데. 아, 기타. 기타는 할 거 많지.
컨디 개피. 공중 일 등 개피.
아, 나 핑 왜 이렇게 많이 도는데? 나 총알 나가나? 세워.
어, 잘 나가.
개피 컷.
아, 다운. 저는 클인가?
녹아, 녹아, 녹아. 컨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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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 밀리 컨디, 삼 밀리 컨디.
오.
어, 저, 저.
오.
졌다. 야, 포, 포, 포.
아, 삼 밀리미터. 라스트 삼 밀리미터. 삼 밀리미터, 삼 밀리미터.
아, 삼 밀리, 삼 밀리.
삼 밀리미터, 삼 밀리미터.
미션 성공. 레드팀 승리.
오, 이거 아킴보 한 발 오십 들어갔다.
지린다.
현서가 정면 시원 시원하게 열어줘야지.
야, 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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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자.
오,
아, 전진 전진.
어, 전진. 어.
쇼딘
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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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쇼.
전진.
야, 공급 협력 필.
현동이 안 나가는 것 같은데.
어, 너, 렉샷. 뭐야, 저 매박, 매박, 아이씨.
컨디 컨, 컨디 전진.
아,
요
어?
전진부터.
기타는 그냥 그나마 저거 도끼지 도끼.
뭐야, 그 미니건이가.
미션 실패. 블루팀 승리.
기타 저거 이름 뭐고 유- 유령 수류탄 아니면 태풍 연구제 저게 그냥 제일 잘 팔리고 얼마 안 한다 근데 기타는.
도끼? 아이, 길박, 씨, 아까 존나 했는데.
아, 아니 나도.
응.
아니 버닝 딱 걸었는데 삼방에 있대.
응.
컨사이. 오, 나 반샷.
있고.
회사에 전진 좋아.
얘네 왜 이래 화가 났어.
몰라. 나 채팅 차단했어.
나도.
쇼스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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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쇼스나. 일삼
어?
전진들, 전진들. 아, 씨.
전진한대.
아,
아,
쇼스나. 아,
아하.
아하. 아.
나오겠다. 우리 라플밖에 없어.
아하.
전진 다운. 나이스.
뭐야 이거 말이 왜 이렇게 비싸?
어디야?
어디야?
너 컨사이.
잠깐만, 잠깐만. 어디?
컨사이.
아, 시각필, 시각필, 시각필. 미니건 필. 피따기. 나이스. 필 있다. 걔 말고. 까비.
<laughs> 저 새끼 미친놈이가 저거.
컨셉 한번 진짜 이상하게 잡아놨네.
아, 시끄러워 죽겠네, 저거.
아, 뛰어야겠다, 이거. 개동.
채팅 차단해.
아, 차단했어.
일라 딸만한데.
야, 퍼퍼 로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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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로브.
일라
숏다운, 숏다운, 숏 하나 더.
에헤이.
숏 하나 더, 숏 하나 더. 아, 숏 나왔다, 숏 나왔다, 숏버니, 숏버니.
스나야?
어. 나이스. 엘라트 미니건, 미니건, 미니건. 그 시각. 현석아?
어우.
어, 동태시로, 동태시로 좆대노.
골로 갈 뻔했네.
버는 거라.
와, 개구리 한다고 저걸로?
어!
아니네.
미션 실패. 블루팀 승리.
아! 헤드를 맞네.
실제로 맞았노?
아, 아깝다. 딸만 했는데.
우리 스프레이 쓰자. 쟤네 비매하는데.
심지어 스프레이 뿌리지.
올릴 거 다 올리고.
쟤, 왜 이렇게 화가 났노?
채팅 차단해, 저 새끼 시끄러워 뛰겠다.
그러니까. 어, 나 렉 왜 이렇게 걸려?
폭 두 개, 폭 세 개, 폭 세 개.
에.
숏다운, 숏다운, 숏다운. 아, 저기 날짜.
아, 반샷이.
Where? 기억장가?
격자 하나, 격자 앞에 하나.
음.
정면 하나.
나 삼 밀리미터.
둘 다 반샷 맞았어. 오빠 이거 먹을래?
아니.
마지막이야.
안 먹어.
정면.
진짜인데 마지막인데.
음, 안 먹어.
정면.
하나 뛴다, 하나 뛴다. 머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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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머리.
저 병 있는 놈이네. 야, 누나 뭔데?
알았다, 알았다.
미션 실패. 레드팀 승리.
저 뭔데?
무빙 좆대노.
따보자이.
집중해야 되나?
음, 일라 따이면 미치.
아니.
와, 씨.
혹 하나. 혹 세 개.
왼벽 있다.
패스.
패스 있나?
그?
패스, 패스?
머, 머리 녹아.
머리 좀 봐줘.
뭐야?
왜?
패스 필.
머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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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머리. 머리 동안, 머리 낚시, 머리 낚시, 머리 낚시. 왼쪽. 바로 왼쪽.
피 일, 피 일.
어.
야, 그럼 패스 하나 더, 패스 하나 더, 현석아.
음.
현석아, 패스 하나 더.
우리 일 문에서 쓰리컨 째는 중.
아, 필. 패스 하나 더 필.
아, 설대 인했다.
어?
어떡하지?
설대인 설대인 하나 샷이야.
아, 컨디 필.
아, 현석아.
컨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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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컨디. 어 미니건 필.
필이다. 그래, 머리 몰라.
설대는?
절대 없어.
설대는, 설대는.
아,
미션 실패.
설대 인 했다며.
레드팀 승리.
제가 컨디 간가 그냥.
아, 나 설할 것 같아갖고 바로 뛰었는데. 개피 셋이었는데.
아, 그럼 둘 다 필이네. 라스트.
그러니까 나 다 박았는데 저거. 설하는 줄 알았네.
폭 세 개.
그냥 쇼 버닝을 오나?
그냥 원점으로 났던 것 같은데?
몰라 유.
폭 네 개.
올매치인데 이거.
아.
어, 저거 뭔데?
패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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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패스.
패스 현서, 현서, 패스.
패스다.
쳐졌어 쳐다 패스하다 패스하다 패스하다.
나이스.
아, 패스 못 잡았다.
패스 하나 더? 패스 필, 패스 필, 패스 필, 패스 필.
떠 반샷.
아.
야 패스 봐봐 패스 패스 봐봐.
아, 나 아예 못 깔았는데 이거.
야, 이거 설마.
아이, 폭 주, 설 지면 지는구나. 설대폭 좀 까줘.
쓰리깡도 사운드.
저기 다운. 저기 하나 더.
설, 설대
설대 안 와.
소리 하나. 소리 소리 소리.
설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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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설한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미션 실패. 레드팀 승리.
아, 나마 미치겠네.
이 새끼 마지막에 설하다가 지 팀 죽으니까 풀었네. 저 오리 새끼 있잖아. 설대 있다.
뭐요?
야, 근데 오 킬 차인데 왜 이렇게, 아니 왜 이렇게 라운드, 아니 라운드 차이 왜 이렇게 많이 나?
저 충분한데 이거. 아, 쟤네 자살가
뭐야? 뭔 말인지 알지? 오 킬 차인데 팔 대 삼이야.
이봐.
폭 두 개.
야,
폭 세 개.
막아야 돼. 그냥, 그냥 올막이다 이거 무조건.
폭 네 개.
걔도 라플 들었나?
음.
나 화면 못 쳤다.
얘는 안 나올 것 같은데.
정면 둘.
정면은 둘 있어.
아니, 내 라운드 하나 할 것 같아. 아, 이거 나이스.
박사 피오십.
나이스.
해바라기도 박스 반피.
나이가
그래서 니 따위면 안 된다 이거. 아, 잠깐만 이거
정면 아.
기역자에 정면이야.
아니야, 야, 정면둘이야. 그냥 그냥 정면둘이야 이거.
음.
박사 반 개피고.
이거 오픈 오픈에서 봐도 될 듯. 일문 니은자에서.
안 들어올걸?
아, 쇼다.
왔다 왔다.
쇼딘에 아, 패스했다. 방금 방금 패스.
패스한 거 같아.
라플 라플 패스.
걔도 숏 안 보이게 있어야 되니. 숏 안 보이게 있어야 돼.
머리 라플. 따바리디.
음. 걔가 반피. 어, 어.
까지.
둘 머리 둘, 머리 둘.
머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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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아니야?
분리폭.
쇼딘 한 거 같은데.
걔도 안에 넣지. 까비.
노갑 노갑.
뭐야?
노갑이래. 노갑 노갑 노갑.
나 녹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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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녹아.
왼쪽 왼쪽 왼쪽.
와, 나이스 나이스.
미션 성공. 블루팀 승리.
나이스.
야, 안에 넣었으면 정말 죽었다 쓰나 방금 걔도.
그니까. 아 나는 들어올 줄 알았지.
삼 킬 차이.
야, 근데 라운드 여기서 계속 잡을 것 같아.
그러니까 라운드랑 킬이랑 와이 차이 나노.
팔 대 삼이었는데 아까 오 킬밖에 차이 안 났다니까? 문제 있다, 이거.
나 이제
둘.
어?
아, 이거 쇼스가 계속 와가지고, 대동아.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사운드. 이거 했나?
뭐야? 킬 똑같아. 나이스. 우리 얼마만 하면 돼?
미션 성공. 블루팀 승리.
킬 잡았다, 킬 잡았다, 킬 잡았다.
얼마? 아, 그래?
아, 알 없어서 못 잡았어. 아.
얼마, 얼마, 얼마?
음, 무조건 얼마. 일, 일라도 주면 끝난다.
두 개,
꼭 해야 돼.
쇼진폭. 폭 하나.
두 개, 두 개 아이가?
한 개, 한 개. 딴, 그, 새우, 새우 아니.
이거 두 개. 어, 하나 내 거야, 하나 내 거야.
어.
그러면 이제 두 개지.
폭 두 개, 세 개,
아, 세 개. 쇼다.
소다, 소다 한 대, 소다 한 대.
네 개.
이거 아니야, 아니야,
패스했나? 모르지. 아, 오케이, 오케이.
아니, 안
쇼.
잠깐.
했어, 안 했어, 안 했어, 안 했어, 안 했어.
쳐다.
패스, 패스. 모르나?
안 했어, 안 했어, 안 했어.
안 했어, 안 했다고, 안 했다고.
패스 하나 더 한 것 같은데.
쏘았다, 쏘았다. 아, 없다고.
<laughs>
너무하네, 진짜.
아니, 근데 진짜, <laughs> 현석아.
응?
없대.
안 했어, 안 했어요, 안 했어.
<laughs> 아, 존나 웃기네.
아, 미안.
온다, 온다.
온다고?
아니야, 아니야, 아직 멀었어, 아직 멀었어. 잠시만.
나 롱 갈게.
음.
나 철라인이야.
음.
이거 계속 그거 깐다.
쳐다봐.
폭 한 개 남았지.
예샷 깐다, 예샷.
쳐다 붙었다, 쳐다 붙었다.
아, 씨.
쇼답스나.
하나 다운.
나이스. 아, 폭 맞았다. 오리 피 반피.
어, 빼자, 빼자.
아, 이거 안 죽었네.
나 일자로 보자, 일자.
쇼답 라플.
<clears throat> 일자로. 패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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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패스. 라스트 패스, 라스트 패스, 라스트 패스, 라스트 패스.
미션 성공. 블루팀 승리.
아, 반샷인데 이거 방금.
현서가 나를 좀 믿어줘, 나를 좀 믿어줬으면 좋겠어.
현수가 잡아줬다.
아, 누가 쪽으로 했는데. 누구였지?
몰라. 나 아까부터 쟤랑 얘기한 중이어서 누가 했는지 몰라.
폭 하나.
하나,
온다, 이거 온다.
폭 둘.
둘.
두 개.
셔터 붙은 것 같은데? 음.
제 채팅 차단해서
나
또 위에 혼자 자꾸 얘기하고 있길래 뭐 하나 했네.
내가 약 올리고 있어, 그냥.
폭 세 개인가?
정면 셋.
그럴 듯.
정면 많다.
아닌데?
폭 넷.
아, 폭 잘못 던졌다. 아니, 아니, 내 거야, 내, 제 거야, 제 거야.
정면, 정면, 정면.
음.
응.
하나 어디 갔는지.
어.
아, 이거 아닌데? 아, 뭐야? 아, 빼는데, 아.
원벽 둘에 짝 홀 넷이야 일단.
슛업.
수답, 현석.
쏘다 쏘다.
수답 있었다.
나 정면 열 개.
아, 씨.
응, 해줘야 돼, 현석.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이거 저, 수답사, 수답사.
쏘다
이제 정면 온다. 이제 정면 온다, 현석아. 이제 정면 와.
음, 음.
열어주는 것도 나쁘지 않아, 이거.
어, 현석 해줘야 돼.
나이스. 하나 더 있었다, 쓰나?
나, 나 저번 열었어?
쓰나, 왼, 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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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음, 음.
왼쪽.
정면.
나 알갈 좀 갖다 놨게.
딱, 딱 정면,
알가만
정면, 정면, 정면.
정면.
할게, 알가만.
에, 에, 야, 개동, 이거 사, 개동.
이거 쇼 붙었다가 싸울 때 찔러줘도 괜찮을 듯.
어, 삼십,
음.
아니, 이거 삼십 초 남아갖고 안 해도 될 것 같은데?
음.
그지?
음.
슛업 보이면 말해줘. 나 숨어 있을게.
어. 이십 초. 근데 니 바로 따이면 안 된대, 이거, 개동.
오빠 이거 봐.
그냥 패스하는 것만 보던지.
흔한가?
음, 그것도 좋아.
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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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쏘다.
쳐다, 쳐다.
패스, 패스 몰라, 패스 몰라.
오픈해 뿌리 그냥. 오픈해 뿌리.
현재 패스 몰라. 십 초 남았어.
음, 음.
저기 왔다.
쳐딘?
갔다.
나이스.
미션 성공. 블루팀 승리.
좋아요, 일라.
피나 뛰는 거 조심.
음.
네.
필살기.
킬은, 어, 킬은 우리 앞에서
근데 들어왔다. 어? 사랑하는데 들어와네? 아, 이거 후반, 아, 후반이구나.
막 나나.
음, 그냥 풀매치, 풀매치. 지면 진대, 이거.
일라 딸긴데. 풀매치.
음.
이 새끼들 대화 채팅 안 하나? 쇼니폭.
폭 하나.
폭 두 개, 폭 두 개, 폭 세 개, 폭 세 개.
뭐가,
셋.
이거. 어.
오빠 가지 마.
성킬 하자, 성킬.
가지 말고 가지 말라고.
나, 내
아, 죄송.
그래서 이거 폭 두 개 더 빠지면 그냥 머리 이거 해.
삼 밀리미터 바뀌어버려.
가서
폭 두 개 남았거든?
네?
아 근데 컷 삼 밀리미터는 위폭 안 오더라.
근데 그거 해주면 우리가 템포가 좀 편해서.
음, 나도 컨디.
쏘다, 쏘다, 쏘다!
왔다, 왔다.
한 대. 나이스.
와, 씨.
나이스.
와.
슬로, 슬로 걸었다잉.
와, 슬로우. 야, 이거 아니었으면 놓쳤어.
나이스. 오 대 삼. 오 대 사.
슛업. 기오리.
아? 쳐다?
아직 폭 두 개 남았지?
어.
그게 나은 것 같아. 수업사 한번 올 건데.
나 정면 안 먹었다.
어, 둘 다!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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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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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 개. 좋았어, 좋았어. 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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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 가오리 피, 가오리 피. 다운. 라스트 어디고?
기억장가?
오, 씨, 뭐야.
어디에요?
정면이야.
어, 뭐야?
미션 성공. 블루팀 승리.
뭐야?
바로 보여줬네.
아, 그냥 이겼네, 그래도.
이겼지. 팔 대 삼이었는데.
이야.
족밥 새끼들 진짜.
응?
어, 그래도 잘 맞았다.
근데, 일- 근데 계속 풀매치였어.
걔도.
진짜.
응.